안녕하세요. 길을 걷는 사람 길만이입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영감을 받아 쓴 글 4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뷔페. 책을 읽는다는 건 세상을 보는 시선이 넓어진다는 것이다. 시선이 넓어진다는 것은 수많은 선택지가 생긴다는 것이다. 수많은 선택지가 생긴다는 것은 뷔페처럼 여러 가지를 고르고 맛볼 수 있다는 것이다. 부먹. 겉은 까칠한데 속은 부드러운 이중성을 가진 그대여. 오늘은 찍먹이 아닌 부먹으로 그대의 까칠한 겉을 보듬고 싶어라. 원초적 다름. 우리는 원초적으로 치아의 배열도 다르고 코털의 개수도 다르며 발톱에 무좀이 난 부위도 다르다. 궁금한 점은 우리는 왜 같은 방향으로 뛰어가는 거지? 최초의. 강렬하게 내리쬐는 햇볕, 강렬하게 울부짖는 매미, 강렬하게 뜨거운 공기, 강렬하게 내뿜는 초록빛. 어제와는 다른 최초의 강렬함. 아니 어쩌면 최후의 강렬함. 이상 길을 걷는 사람 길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